자, 1대1 데스매치 첫 번째 대결 순서를 진행합니다.
어머, 애기랑 붙네.
근데 그냥 애기가 아니었네.
네.
인기 진짜 많대.
아, 예? 꼬맹이?
먼저 상대를 지목한 선공자입니다. 만백살 감성천재 빈예서양.
예서.
예뻐라.
아이고, 한복을.
와, 기대된다.
진짜 장난 아니었잖아.
너무 잘해.
선공자 빈예서양은 11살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진한 감성과 노련한 꺾기가 일품인 참가자입니다.
얘 왜 이렇게 크냐, 근데?
네, 1, 2라운드 연속으로 오라트를 받은 무서운 실력자이기도 하고요.
그냥 너무 너무 잘해, 그냥.
빈예서양에게 지목당한 후공자입니다. 시베리안 허스키 파워보컬 지나유 씨입니다.
아, 지나유. 퀵방맹?
아유, 지나유 씨구나.
네, 걸그룹 배드키즈 출신의 후공자 지나유 씨는 애견 유치원 원장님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미스트롯에 매진하느라고 동업자에게 해임 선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맞아요.
예, 같이 일하기 너무 어렵다. 이 대결은 11살 빈예서 양이 본인보다 나이가 20살이나 더 많은 지나유 씨를 선택을 했습니다.
진짜? 나 진짜 예서가 언니 뽑을 때 입 찢어질 뻔했는데 놀래가지고.
나 이 사람이 이길 수 있다는 분, 너 나와.
또래들보다는 센 어른들이랑 만나서 한번 붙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진짜 언니들 쪽, 지금 언니들 쪽 보고 있다.
한 명만 봐.
언니들 쪽, 지금 언니들 쪽 보고 있다.
야, 눈빛이 너무.
언니들 쪽 보고 있어.
큰 소리로.
반말.
해도 돼.
언니다, 언니요. 이모 아니지? 이모 아니지?
지나유 언니 너 나와! 지나유 언니 너 나와!
진짜? 에? 네, 무슨 원한 가셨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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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나유 씨 그냥 조용히 하고 있었는데.
예서랑 잘 아세요?
뭐 뺏어 먹은 적 있어요?
아니, 사실 인사밖에 안 해봤어요. 말 한마디 안 섞어봤습니다.
아, 예서한테 뭐 잘못한 거 있어요?
없어요.
정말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laughs> 제가 1라운드 무대를 보고 진짜 충격적이었거든요.
어린 친구지만 정말 잘하는 친구구나라고 생각을 마음속에 정말 하고 있었거든요. 충격적이었던 무대를 했던 친구가 뽑았다고 하니까 무서웠어요. <laughs> 당황스러움과 무서움. <laughs>
예서는 어떤 느낌의 곡을 할 것 같아요?
예서는 완전 완뽕이라고 하죠. 전통 트로트를 정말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전통 완전 완뽕 수준의 전통 트로트를 가져오지 않을까.
쌤이 네. 정통을 했는데 또 정통을 하면 좀 정통 국악을 보여줬으면 이제 좀 세미도 보여줄 때가 안 됐어요.
예서는 다 계획이 있구나.
네.
<laughs> 그 세미 예를 들면 어떤 느낌이야?
완전 신나는 곡인데 도련님이라는 곡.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3라운드에는 좀 색다른 상큼한 그런 무대를 보여주고 싶어요. 기다려도 오지 않는 들려주고 해서 힘에서 제가 11살인데 지나유 언니께서는 10년 정도 노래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몇 배로 좀 더 노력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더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엄청나게 연습한 만큼 지나유 언니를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느린 거 부르는 거만 본 것 같아.
문현주의 도련님입니다.
그치.
패기의 11살 빈예서 양의 무대입니다. 음악 주세요.
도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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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련님,
우와.
세 글자에 끝나네. 딱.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어머나.
천재야.
너무 천재다 진짜.
기다려도 오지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와, 진짜 잘한다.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우리가 알맹이가 딱 있잖아요.
당당히도 여자랍니다.
야, 잘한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 뭐야?
표정 봐, 표정 봐요. 끼쟁이에요, 끼쟁이.
뭐야, 뭐야, 뭐야.
아, 안 돼, 아이고, 안 돼.
주저앉았어.
바람났어.
우리 예서 두고.
와! 정분 났다, 정분 났다. 에이, 그러면 안 돼요, 애한테.
도련님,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잘해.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아, 대박이다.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당당히도 여자랍니다.
와, 진짜 잘한다 얘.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진짜 잘 꺾어.
찍어줘요.
아우, 잘한다.
선공자 빈예서 양의 무대였습니다. 네.
너무 잘한다.
야, 마지막에 봤어.
네.
아우, 잘한다.
미쳐본다, 미쳐본다. 아, 귀여워.
와, 나 너무 놀랬다, 정말.
빈예서 양은 이제 대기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네.
자, 예.
끼쟁이, 끼쟁이. 춤도 잘 춰.
자, 이제 후공자의 무대를 보시겠습니다.
원장님 화이팅!
후공자 지나유 씨가 준비한 노래는 여정인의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입니다.
하늘이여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이 노래를 우연히 저도 들었는데 그냥 갑자기 또 할머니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제가 가족 얘기만 하면 이렇게 막 눈물을 흘려요. 그리고 할머니께서 작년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사지마비 판정을 받으셔가지고 하루 종일 TV 앞에만 계셔요. 할머니가 항상 저를 TV에 나오는 걸 항상 기다리고 있는데 TV에 나오는 모습을 사실 많이 못 보여드렸죠. 그래서 TV에 나와서 노래하는 모습을 이번에는 꼭 보여드리고 싶고 제가 될 수 있을 때까지 지켜드리고 싶은 거.
자, 들어볼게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같은 하늘 아래에 있어줘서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은 뭐 가라앉는 것 같아요.
어떡해. 뭐야?
응?
엄청.
어이 빡세겠어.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기침 계속 나와서.
내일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지금 그냥 동선 있으면 그냥 그 정도로만 하세요.
네.
지나유 씨의 노래입니다. 음악 주세요.
오, 무대 멋있다.
진짜 뮤지컬 같다.
사랑이여 제발
오.
떠나가지 말아주세요.
아, 잘한다.
하늘이여 제발
톤이 너무 좋다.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나보다도 더 많이 사랑한 사람, 날 위해 기도한 사람, 이 사람을 위해서 살고 싶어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같은 하늘 아래에 있어줘서 너무나 고마워요. 하늘이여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전조.
전조됐다.
나보다도 더 많이 사랑한 사람, 날 위해 기도한 사람, 이 사람을 위해서 살고 싶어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같은 하늘 아래에 있어줘서 너무나 고마워요. 하늘이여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하늘이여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닭살도다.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후공자 지나유 씨의 무대였습니다.
야.
후공자 지나유 씨의 무대였습니다.
일일 드라마 같았어. 일일 드라마 같았어.
자, 우리 빈예서 양도 우리 후공자 지나유 씨의 무대였습니다. 후공자 지나유 씨의 무대였습니다.
아, 얼마나 마음고생 많이 했으면.
예.